오늘은 원희와 함께하는 추석 특집 방송이에요. 마이크, 네, 인사 한마디 해주시죠.
뭐 ASMR인가요? 안녕하세요, 원희원희입니다.
기분이 나쁘니까 그냥 해주시면 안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최성원입니다.
배우 최승원 씨 모시고 오늘 같이 추석 방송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석에는 역시 가족과 함께하는 단란한 시간 보내야겠죠? 비록 어렸을 땐 나를 괴롭혔지만 지금은 가족이니까 그래도 아는 척하고 지냅니다.
그렇죠, 이제 다 30 넘었고.
원희 씨랑 함께 캐치티니핑 이름 맞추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치주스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
맞아요.
비록 어렸을 때 손가락을 부러뜨렸지만.
<laughs> 손가락, 새끼손가락.
아직도 길이가 달라요.
제 덕분에 왼손잡이가 된 거 아닌가요?
원래 왼손잡이였는데 교정을 실패한 거죠.
<laughs> 원래는. 아, 그렇구나.
덕분에.
자,
네.
Cheers.
어머니는 혼자 외롭게 <laughs> 거실에서 <laughs> 갑자기 방송하러 두 자녀가 사라진.
거실에서. 아니, <laughs> 방송한다고 가족들을 위한 추석 방송이라고 하고 어머니는 이제 거실에다 두고.
<laughs> 가족을 저버리다? 캐치티니핑 이름 맞추기 시작하겠습니다. 이 친구의 이름은 무슨 핑일까? 솜사탕 같은 걸 들고 있거든요. 티니핑은 다 세 글자예요?
한 명만 두 글자래.
치즈추.
아, 그래?
한 명?
그러면
한 마리라고 해야 되나?
핑도 사람이지.
아, 사람이야?
응. 말을 하잖아.
아니, 이 세계관에서 사람인 거야?
한국말을. 응.
아니, 디지몬도 말을 하잖아.
디지몬이지, 걔네는.
몬이잖아, 몬.
포켓몬. 근데 얘네는 핑이지.
약간
달콤핑! 달콤핑.
안경을 쓰고 있잖아. 좀 약간 인텔리한 캐릭터 아니야?
텔리핑? 똑똑핑.
아니야, 생각보다 단순하게 가자. 왜냐면 애들을 겨냥한 핑이잖아, 이게.
근데 저 손에 들고 있는 게 구름 모양인데 구름핑 이런 거 아니야?
아니, 뭐 학사핑,
학사핑?
박사핑 뭐 이런 거.
다년제 나왔다 이거야? <laughs> 지금 유세 부리는 거야? 기분이 나쁘네요. 학사핑 절대 아니겠죠? 솔직핑?
왜 솔직핑이야?
솔직핑이 뭐야?
이게 좀 아쉽네. 그러니까 부가 설명이 없잖아.
아니, 솔직하다 이건가? 하나도 안 솔직해 보이는데.
원희원이 목소리가 좀 작대. 이게 발성이.
말을 할 때 약간 여기다가 대고 나는 말을 하겠다. 그런 의지를 조금 보여주셔야 되세요.
아, 이렇게요?
네네네.
아, 확실히 하루 면도 안 했다고 이게 좀 티가 나네.
네. 그런 거 본인 외모 체크하지 마시고. <laughs> 아, 이래서 배우들이랑 방송을 못하겠어.
또 누가 있었나요?
<laughs> 얘 주인공이잖아.
티니핑, 티니핑.
티니핑이네. 아니야, 얘.
티니핑이 주인공이야? 핑이야.
티니핑이 이제 전체 애들이 티니핑이고
아, 그 종이 티니핑이고 <laughs> 종.
인간이라는 거지.
아, 얘는 인간이 아니죠. 이거 딱 봐도 동물인데?
아니지.
귀가 여기 있잖아, 귀가.
아니, 저거는 묶은 거지.
아, 묶은 거야. 머리야, 저거?
하추핑이지. 티니핑이 좀 그 전체적인 거지. 하추핑 정답.
아, 맞네. 와.
너무 쉽죠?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 정답일 것 같은데.
얘 아까 잠깐 예습했을 때 나왔던 앤데.
그래?
얘는 좀 불통핑?
양아핑?
아, 그런.
<laughs> 아, 애들 경향이지.
저기요. 30대 넘으셨다고 좀.
질풍핑?
질풍핑?
좀 괜찮지?
질풍핑 맞는 것 같아.
좀 나쁘진 않지?
질풍핑. <laughs> 싫어핑이잖아요.
아, 저 X가 힌트였네.
싫다잖아요.
아, 킹받네.
싫어핑. 아, 얘는 좀 귀엽다. 별 있고, 약간 유원핑? 유원지핑?
약간 보이스카웃 느낌인데? 아, 보이스카웃 모르나?
보이스카웃 두 글자로 줄여보세요.
보이핑.
보이핑? 카웃핑?
<laughs> 그렇게 어렵게 짓진 않았을 것 같고.
롯데핑. 아, 요요다. 요요네. 요요핑이다.
아, 그럼, 아, 요요핑, 요요핑.
요요핑. 요요핑.
어. 아, 생각보다 좀 더 원초적이네.
토이핑?
어.
약간 눈물 나기 억울하긴 한데. 오케이. 자석핑.
자석핑.
NS핑?
마그네핑?
마그넷핑? 아니면은 자석이니까 전자핑, 석파핑, 마비핑.
<laughs> 일렉핑이라고 해, 차라리.
일렉핑 괜찮은데? 일렉핑. <laughs>
뭐라고? 거꿀핑?
이거 구라 아니야? 거꿀핑? N극과 S극이 거꿀 한다 이건가?
지금 나무 위키 찾아보면서 하고 싶다, 지금.
좀 어렵네.
설명이 듣고 싶어, 설명.
에로핑. <laughs>
아니, <laughs> 아, 좀 더, 왔어.
저기요. 30대 넘으셨다고 좀.
나 이거 이번에 맞출 것 같아. 엔젤핑.
아, 내 생각에 엔젤핑은 흰색 날개가 이렇게 있어야 될 것 같아.
딱 저, 보니까.
엔젤링 이렇게 있고. 엔젤핑.
반해핑? 왜?
아, 나한테 반해. 그 에로스 화살을 맞으면 나한테 반해핑 해서 반해핑. 이게 좀 싱크빅으로 가야 되네. 싱크빅으로 가야 되고요. 아, 도넛핑이죠?
열받네, 진짜.
박구두두두두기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 에로핑이 낫다.
<laughs> 노잼은 허용을 안 하는. 노잼 불가능.
야, 이게 한 단계 뛰어넘네.
그러네. 파티핑! 생파핑!
파리핑.
파리?
아니야, 잠깐만.
파리핑.
그렇게, 아니야, 굴리지 않았을 것 같아, 일단.
빠띠핑 어때? 빠띠핑? 빠티 맞는 것 같은데?
빠티야? 파티야, 빠티야.
그 언저리인 것 같아. 빠티핑?
아니야, 빠띠. 차라리 빠띠가 나은 것 같아.
빠띠? 빠띠핑? 아! <laughs>
와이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테마 진짜 열심히 맞추셔서 너무 웃겨요.
아, 스트레스 받아. 아, 짜증나지. 아, 짜증나. 아.
얘는 뭐야?
꼬라본핑.
저 가운데 문양이 뭐지?
리본 구름, 근데 약간 누워있어.
구름핑해, 그냥 구름핑.
구름핑.
구름핑. 저 가운데
바로핑?
왜 바로 핑이야?
왜 바로핑이지? 안 궁금하다? 어? 좀 궁금해야지. 얘는
조커핑.
나 에로핑 하려고 해. 삐 에로핑. 아, 광대핑.
아.
장난핑.
광대핑?
광대핑? 광대핑 근데 너무 안 귀엽잖아.
아, 그치.
까꿍핑 막 이런 거 아니야?
진짜 조커핑 아니야, 근데? 아, 쪼커핑 괜찮다.
쪼커핑 이런 거. 쪼커핑.
쪼커핑.
<laughs> 다 이렇게 따라와 이러고 있는 그런 모션을 하고 있네. 따라와.
이거.
네. 어? 아, 나 얘 알아. 얘는 그거다. 아픈 거지. 아야핑이다. 아야핑.
진짜 아야핑이야?
나 얘는 알지.
오.
아야 하고 있잖아. 모르면 안 돼. 아, 얘는 간호핑.
아, 간호핑.
간호핑.
오.
너무 쉽다. 얘는 띠꺼핑.
진짜요? 아, 진짜 알고 얘기하는 거야, 아니면? 근데 표정이 좀 띠껍긴 해. 건방지고 약간. 건방핑. 잠깐만, 건방핑. 5만, 아, <laughs> 5만.
삐딱핑. 삐딱핑.
아, 삐딱핑 괜찮다.
삐딱핑.
삐딱핑.
아,
아, 이게 EP 하나여가지고 홀로? 그게 힌트였나?
이름이 좀 외롭네. 가슴이 아프네. 아, 캔디핑.
아, 그래, 캔디핑. 쉽게 쉽게 가자.
캔디핑. 캔디핑. <laughs> 아니, 좀 너무 연관성이 없잖아요. 입, 그린핑?
그린핑.
<laughs> 행운, 럭키핑 이런 거 아니야?
럭키핑.
네잎클로버니까.
그러네. 이 네잎들이 있네.
럭키핑.
<laughs>
핫캣핑.
허니핑, 허니핑.
허니핑!
허니핑. 이거는 맞췄다.
허니핑.
어머님 슈퍼채팅 7,500원 감사합니다.
<laughs> 짜증나.
워리워리워니핑 슈퍼챗도 보고 있나핑.
감사합니다.
아, 이거 진짜 열받는다.
누가 봐도 학계핑이네. 학계핑. 소방핑! 아니면은 출동핑 이런 거 아니야? 소방핑.
소방핑 가자. 소방.
<laughs> 대박 반전. 확장핑.
확성핑?
확성핑?
아니면 선동핑?
얼음 나가! <laughs> 더블핑!
아, 좀 더 단순하게 가자.
아, 더블핑.
<clears throat> 좀 더 형용사 쪽으로 가보자.
근데 이건 좀 괜찮다. 이거는 그러면은 쓱싹핑? 휘릭핑?
아, 얘네 화가네, 화가. 그림이니까.
쓱쓱핑.
그래, 쓱쓱핑 가자.
쓱쓱핑?
쓱쓱핑.
뭐 어디 가자고? <laughs> 어딜 가? 얘는 보석 같은 게 머리에 있고.
보석? 뒤에 뭘 들고 있는 거지? 아, 망치.
광물핑, 광부핑, 마인핑, 발굴핑, 보석핑?
보석핑.
얘는 왕족인가 봐. 왕족이면은 이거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이름이야.
가운데 로얄도 이렇게 적혀있잖아.
바나나 색깔이니까 바나핑, 법사핑, 마법 뾰롱, 뾰롱, 뾰롱핑.
뾰롱핑, 뾰롱핑. 뾰롱핑 가자.
아,
아, 생각보다 단순하네. 아, 진짜 열받아.
근데 좀 반짝반짝거리는 게 부족하다.
어?
외로움핑, 나무핑, 파리핑,
우산핑? 아니야, 우산핑.
우산,
아니야, 좀 더 어린애로 가자. 좀 더.
슬픔핑, 론리핑, 외로움핑, 솔로핑, <laughs>
슬퍼 보여. 낯솔핑이라고 해, 그냥.
인프핑, <laughs>
아, 초록핑 괜찮다. 초록핑.
초록핑?
아까 누가 말해줬어. 초록핑.
초록핑 아닐 듯. 주르핑. 얘는 관찰핑 아니면은
관찰핑? 관찰핑? 아니야, 관찰핑.
디벨로핑,
관찰핑은 조금 너무 이렇게 발음이 세.
돋보핑, 궁금핑.
탐색? 궁금핑? 어, 궁금핑 괜찮다.
궁금핑? 뭐야? <laughs> 얼음 아이스, 아이스크림, 콜드, 블루.
잠깐만, 아이스크림? 차갑지? 차가워. 차가.
아, 차가워!
차가핑.
차가핑?
차가핑.
차가핑. <laughs> 덜덜. 덜덜핑?
덜덜핑은 다른 표현으로 쓸 수도 있잖아. 덜덜.
아,
무섭다, 덜덜. <clears throat> 어?
얘는 데블핑.
악마네. 속삭이고.
아, 데빌핑?
데빌핑? 아니야.
사탄 마귀핑. <laughs> 악동핑? 악동핑 말 된다. 악기핑, 악기핑.
악동핑, 악동핑. 아, 근데 악동핑은 조금 발음하기 어려워. 어려워.
그래?
사탄핑 어때? 사탄핑.
사탄.
<laughs>
악동핑 맞는 것 같은데.
악동핑, 악동핑 가자. 악동핑?
악동핑. 앙대핑? 아, 안 되겠다.
안 돼. 이게 안 돼.
졸림핑, 쿨쿨핑. 쿨쿨핑.
드렁핑? 아, <laughs> 쿨쿨핑. 아, 잠깐만.
쿨쿨핑.
아, 잠깐만.
<laughs> 뭐 기가 막힌 게 뭐 나오나 봅니다, 여러분.
<laughs> 아, 졸린 건데 좀 더 피곤함에 가까운 것 같아.
졸림핑.
졸린 거보다 피곤함. 쿨쿨핑 가자. 쿨쿨핑.
쿨쿨핑.
응.
아, 귀찮아. 귀찮아 할 때 그 차나. 귀찮아. 핑. 상당히 열받으셨네. 얘는 좀 베이직한데?
왠지 주연 느낌인데? <laughs> 주연 느낌인데?
하추핑 그런 느낌인데? 추하핑 이런 거 아니야? 하트핑.
하트핑? 아, 근데 하추핑이 있잖아.
핑크핑?
그래, 핑크핑 괜찮다.
핑크핑.
뭐라고? <laughs> 똑까핑? 뭔 소리야?
<laughs> 진짜, 진짜 예상 밖, 저 너머.
똑까?
와, 똑까?
뭘 똑까? 똑까라고?
똑까? 똑까핑. 아, 얘는 푸딩이다. 푸딩핑.
아, 그래, 푸딩핑 가자.
푸딩핑이야.
푸딩핑.
푸딩핑. 오, 드디어. <laughs> 공주핑.
아, 나 지금
아니다. 왕비핑.
젤다핑.
젤다핑.
<laughs> 야, 그걸 진짜 가면 어떡해. 설마 젤다핑이겠냐고.
근데 어차피 못 맞췄어.
아, 그래, 공주야, 쥐우야.
왜냐? 공주였기 때문에.
진짜 한 번씩 꼰다. 어, 아.
얘는 그 철물핑.
아니야. 좀 더 고치는 거에 대한 형용사를 한번 대입해보자.
뚝딱핑.
뚝딱핑 괜찮다.
뚝딱핑. 아! <laughs> 고쳐핑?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아, 얘가 걔다.
뭐야, 저 부채는 뭐야? 제갈공명이야?
따끈 불꽃핑.
아, 약간 뜨거핑, 뜨거핑 가자.
뜨거핑. 열정핑. 뜨거핑?
뜨거핑.
아까 걔 뜨거핑 아니었어?
아니야.
아, 시원하네.
내가 화나. 내가 화난다고.
아, 응원핑. 응원핑. 아자아자핑. 아자핑.
핑.
트와이스핑.
잠깐, 응원핑, 힘내핑.
응팔핑. 힘내핑?
아니, 해봐.
대박. 아!
이게 되네? 와. 여러분 모두 힘내세요. 대박.
아, 일단 짠하자, 짠하자. 힘내핑.
힘내핑. 얘는 좀 과하다. 뭐가 과해? 하트. 꼬리까지 하트야.
아, 그러네.
리본이랑 하트. 사랑.
사랑핑? 아, 근데 사랑 그렇게 로맨틱하지 않을 것 같아. 좀 악마 꼬리 같아, 근데 머리가. 아, 너무 너무 꼬였어.
리본핑 가요 그냥?
리본핑 가자.
단순하게?
응.
아잉! 미치게 하네. 아. 포크핑. 아, 얘는 앞치마를 하고 있고 접시랑 포크 있는 거 보니까 영양핑. 영양사핑. 조리핑. 허!
조리핑 괜찮다.
조리핑. 얌얌핑. <laughs> 아니, 조리해주는 줄 알았더니 처먹기만 하는 애였던 거야?
그래서 포크를 들고 있었구나.
이미 먹은 거지. 이미 먹은 거야.
아,
그걸 몰랐네.
저 앞치마는 페이크였네.
헉! 찌릿핑!
찌릿핑, 찌릿핑.
찌릿핑! <laughs> 야, 이마트 생각나네. 어? 아까 이런 애 있지 않았나?
얘는 뭐야? 그러니까 모르겠는데?
외롬핑.
표정이 외롭나?
표정이 좀 외로워 보여.
아, 근데 그 인사이드 아웃에서 슬픔이 있잖아.
슬픔 핑?
슬픔이도 파란색이잖아.
그러네. 슬픔핑 갈게요.
그렁핑? 그렁핑?
그렁핑? 그렁핑 그럴듯한데?
그렁핑?
어?
뭔 소리야? <laughs> 뭐가 쪼꼬매?
뭐가 조금, 이게 조그마긴 하다. 어!
어?
현악핑.
<laughs>
<laughs> 모짜핑. 베토핑.
바흐핑?
<laughs> 띵동핑?
아, 이렇게 벌써 열받지?
연주핑? 단순하게?
단순하게 연주핑.
연주핑? 아! <laughs> 이거 진짜 웃기다. 아니, 그냥 이름 짓다가 아, 모르겠다 이러고 있는데 그만 엔터를 누르고 메일 전송을 눌러버린 거야.
핑이다. 아, 핑.
담당자가.
아, 이 핑.
피크닉. 소풍핑. 소풍핑이네.
소풍핑?
다조핑?
뭘 다 줘? 다 줘야 다 받지. 그럼 다 줘, 그럼.
다조핑? 아.
뭘 다 주는데?
어? 계약핑. 도장핑.
도장핑, 인장핑,
도장꽝? 인장핑. <laughs>
아니면 사채핑?
어른 나가. 복덕핑. <laughs> 금융.
금융핑.
어른 나가. 우리는 절대 못 맞춰.
이게 뭐야?
착해핑이 하나도 안 착해.
저게 뭐가 착해?
아, 참 잘했어요, 도장.
아,
어떻게 다 부동산 관련 <laughs> 생각해. <laughs> 이거야말로 청소핑이네.
진짜 썩었다. 진짜 이게 산악회다, 산악회.
청소핑.
아, 잠깐만. 아, 아니야. 청소핑 아닌 것 같아.
쓱싹핑?
쓱싹핑.
싹싹핑! <laughs> 아, 나는 왜 쓱싹을 할까? 싹싹만 해도 되는데. 요술핑! 요술핑!
지니핑.
아, 지니핑?
지니핑이야. 저 냄비는
아, 근데 저작권이 되나?
캐릭터 이름. 그래, 요술핑으로 가자. 아! 아, 나 너무 열받아, 나 지금.
아, 우리가 소원을 말해봐라 아는데. 아, 쿠키핑! 쿠키핑! 쿠키핑.
쿠키핑.
아,
맞긴 하네. 맞긴 해. 맞는 말이야.
마시멜로다. 이거는 마시멜로.
마시멜로인데 마시멜로 핑은 아닐 거 아니야. 마시핑 아니면 멜로핑. 멜로핑은 아니고.
멜로핑일 것 같은데?
멜로핑?
왜냐면 쿠키 샌드인데 샌드핑이었으니까.
멜로핑.
<laughs> 고마워, 샌드핑! 와, 멜로핑. 얘 하츄핑 아니야?
주인공이지?
하츄핑이 아니라 업그레이드 됐나?
아, 아니 너무 많이 봐가지고 이젠 헷갈려 주인공. 근데 이 가운데 이 로얄 문양 있잖아. 저게 주인공인 것 같아.
아, 약간 변신한 건가 보다. 변신한 하츄핑. 넘버 2. 버전 2. 인 거 아니야?
하츄핑 버전 2?
응. 베리 하츄핑? 아, 근데 하츄핑은 맞네. 하츄핑은 맞아.
하츄핑은 맞네.
그럼 정답이지. 뜨개핑! 뜨개핑!
그래, 뜨개핑.
시진핑!
<laughs> 아, 나 순간 욕할 뻔했네.
아, 이거는 역사적으로 알아야지.
그렇긴 한데 이거를
예상 못했네. 솜사탕핑, 코튼핑, 뭉게핑 맞는 것 같아.
뭉게핑인데
넘어갈게요. 메이크업 artist다.
근데 표정이 까다로워.
화장핑.
근데 좀 까다로워 표정.
꾸며핑, 꾸며핑.
꾸며핑 가자. 꾸며핑.
꾸며핑? 투투핑?
뭐가 도대체 뭐가 투투인데?
약간 툴툴대서 투투핑인가? 킬러핑, 물총핑,
하츄핑 단발 버전인데 이건?
암살핑, 드라이기인가?
저 총이야?
총은 아니겠지. 뿅뿅핑?
그래, 뿅뿅핑.
<gasps> 얘가 유일한 두 글자인가 보다.
얘가 유일한 두 글자네.
와, 해핑? 절대 모르죠? 침묵핑.
아니야, 아니야. 양아, 아. <laughs>
한니핑. <laughs> 니발핑. <laughs>
저게 뭐야? 숟가락이고.
양들이고 예수핑.
양.
<laughs> 은혜핑.
아, 자꾸 그렇게 종교적 입장으로 갈 거야?
<laughs> 아니, 양들이 오니까.
그럴 거면 성경핑해, 성경핑. 메시아핑이래. 이 사람이 말을 해도 그 무슨 말이야, 그게.
<laughs> 요거핑? 왜? 요거트?
아,
아, 숟가락 때문에? 맞는 것 같아, 요거핑. <gasps> 아니, 알고 일부러 말한 거네.
알고 얘기한 거구나.
어? 알고 말했네.
이게 도대체 왜 요거야?
50개 중에 9개 맞췄어.
상위 67%면은 그러니까 절반도 못한 거지?
<gasps> 와, 미쳤다.
하, 나 이거 너무 지친다.
그니까.
열받아.
싱크빅이다.